함께 말씀 읽을 때 우리 로마서 8장 5절에서 11절 말씀 앞에 일어나서 교독으로 읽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을 따르라. 이승훈 사람 말씀 전할 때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앞에 일어나 말씀을 교독합니다. 로마서 8장 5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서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갖고 하나님의 영을 따르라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귀한 이승원 집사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수많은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어떤 길을 가게 되고 어떤 길을 선택하게 될지는 자기 자신에게만 달려있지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의미와 목적이 그리고 미래도 너무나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로마서 8장 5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마주하게 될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두 가지 갈림길을 명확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육신을 따르는 삶과 하나님의 영을 따르는 삶이라는 두 가지 삶입니다. 이 두 가지 삶의 방식은 각각 사명과 생명, 생명과 사망이라는 극명하게 다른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길을 택하여 걸어가야 할까요? 우리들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우리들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될까요? 오늘 이 시간 사도 바울의 강력한 권면을 통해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생명과 평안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영을 따르는 삶으로 온전히 돌아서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육신을 따르는 삶의 본질과 그 비참한 결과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본문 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아멘. 여기서 나오는 이 육신은 단순하게 우리들의 몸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헬라어로 사르크스라고 불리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오직 자신의 욕망과 이기심을 채우려고 하는 죄로 오염된 우리의 타락한 우리들의 본성 자체를, 우리들의 본성을 말하는 의미의 헬라어 사르크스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삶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오직 육신의 일에만 몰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성공과 물질적인 풍요, 육체적인 쾌락, 자기 중심적인 만족, 끊임없이 비교의식과 세상적인 명예, 이러한 것들이 우리들의 모든 사고를 지배하는 삶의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간적인 만족을 위해서 영원한 가치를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그 다음 절인 6절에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아멘. 육신의 생각은 단순히 죄악을 넘어서 궁극적으로는 사망이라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사망은 비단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영적인 죽음, 살아있으나 생명을 잃은 것 같은 방황하는 영혼의 공허함을 뜻하는, 그리고 마지막의 날 영원한 멸망에 이른다는 것을 모두 포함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7절은 육신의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사도 바울은 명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육신적인 생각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뿐만 아니라 급기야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자리까지 우리들을 끌고 갑니다. 스스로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의 거룩한 법에 순종할 수 없는 그저 그런 무기력한 그런 상태, 이것이 바로 육신에 갇힌 인간의 비참한 상태인 것입니다.
결국 8절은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진정한 기쁨도 참된 만족도 의미 있는 삶도 찾을 수 없다고 비극적인 결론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어떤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세상의 염려와 이기적인 욕심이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사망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자신도 모르게 내딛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육신의 생각은 마치 달콤한 독과 같아서 우리를 잠시 만족시키는 듯 보이지만 결국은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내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 육체적인 삶인지 하나님의 영으로 다가가는 그런 삶인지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망이 이끄는 육신의 생각을 과감하게 끊어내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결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절망적인 육신의 굴레 안에 가두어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본문은 우리에게 참된 소망과 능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을 따르는 삶입니다. 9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령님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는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한 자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존재 자체가 변화되고 있고 변화되었다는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하였음을 증명하는 분명한 표징이며 그분의 임재를 통해 우리는 비로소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10절은 이 새로운 신분에 감춰진 더욱 놀라운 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연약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몸은 여전히 죄와 유혹에 시달리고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하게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구원을 받은 우리들의 영은 이미 의롭게 되고 살아있는 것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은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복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능력을 통해 우리는 더 이상 죄의 권세에 끌려다니지 않고 의로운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을 따르는 삶에 주어지는 생명과 평안의 축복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아직도 혹시 나는 안 돼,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어, 이런 좌절감과 죄책감에 혹시 갇혀 있지는 않으신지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능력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포로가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시고 그분께 순종할 때 우리의 육신에 덧없는 그 유혹들을 우리들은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날마다 성령님을 의지하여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옛 자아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의 새로운 생명을 얻었음을 확신하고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로마서 8장의 가장 강력한 희망찬 선언인, 즉 영을 따르는 삶이 가져오는 궁극적인 축복과 소망에 도달했습니다. 11절 말씀은 우리의 심령에 영원한 빛을 비추는 약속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은 우리의 심령에 말씀의 약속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지금 읽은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가장 위대한 소망인 곧 부활의 소망을 우리들에게 안겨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의 권세에서 다시 살리신 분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이십니다. 그 성령님께서 지금 우리 안에 살아계 역사하고 계신답니다. 우리는 결코 절망하거나 두려움에 떨 필요가 없습니다. 언젠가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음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을 확고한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하고 질병에 시달리며 결국 흙으로 돌아갈 이 육신조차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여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육신을 따르는 삶이 사망으로 귀결되는 것과 극명하게 대립하는 영을 따르는 삶을 누리는 영원한 승리의 소식인 것입니다. 승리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소망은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모든 고난과 슬픔, 고통과 좌절을 이겨낼 수 있는 정말 커다란 힘이 됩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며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소망은 우리의 삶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고 매 순간순간마다 감사와 기대로 살아가게 합니다. 지금 혹독한 순간을 지나고 고통의 터널을 혹시 지나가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깊은 절망과 외로움 속에 홀로 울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렇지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계신 분은 죽은 자를 살리신 부활의 영이십니다. 이 세상의 어떤 문제도 영원하지 않으며 성령님께서 주시는 부활의 소망은 모든 한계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보장된 완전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우리의 마지막은 육신의 사망이 아니라 성령님 안에서 맞이할 영원한 생명과 영광임을 확신하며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셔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 8장 5절에서 11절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 분명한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삶은 사망과 하나님과의 단절을 가져오지만 하나님의 영을 따르는 삶은 생명과 평안 그리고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선물 받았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게 하시며 마지막 날 우리를 살리실 부활의 능력을 지금 이 순간에도 보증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선택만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사망으로 이끄는 육신의 길에, 육신의 삶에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생명과 평안으로 인도되는 성령의 길로 기쁨으로 따라 나갈 것인가? 우리들은 매 순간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따라가야 합니다. 육신의 생각과 욕망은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성령님 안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따르는으로 참된 생명과 영원한 평안을 누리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로마서 8장 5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나아가야 할 참된 길을 깨닫게 하심에 진심 감사드립니다. 사망으로 이끄는 육신의 생각과 생명과 평안을 주시는 성령의 생각을 있음을 깊이 묵상하였습니다. 주님, 저희는 연약하여 때로는 육신의 욕망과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며 하나님의 뜻보다 저의 뜻을 먼저 내세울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육신의 생각이 얼마나 하나님과의 원수가 되고 우리의 영혼을 메마르게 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습니다. 저희의 허물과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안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저희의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한 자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삼아주시니 그 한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영이 그리스도의 이름 말미암아 살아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간절히 구하옵나니 저희의 삶이 온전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성령님께 내어드리고 그분의 세밀한 음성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거친 풍파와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저희 안에 역사하시는 부활의 영을 의지하며 이 세상의 모든 고난과 절망을 이겨낼 수 있는 참된 소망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 놀라운 능력이 저희의 삶 속에서 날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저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영을 따르는 삶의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